신체 포기각서냐고? 보여줄게. 아, 잠깐만, 토할 것 같은데? 뭐냐면, 자, 비행은 기상, 풍향, 풍속 등의 예기치 못한 변화 등으로 인해 안전사고의 발생 가능성이 있대. 너무 일방적이지 않아? 나 이거 못 쓰겠어.
언니, 저 맘에 안 들죠?
너무 일방적이야. 나 이거 못 써. 오빠들 읽어봐. 백만 원 책임이 없대, 이거. 그냥 그럴싸한 듯 다쳐도 책임 없어. 어, 기상 변화로 인해 강사는 열심히 한 거야. 다친 건 네 잘못이야. 최대 삼백만 원까지는 보상해줄게. 와.
그때 널 만나지 않았더라면
넌 생선 눈알 파먹을 때가 예뻐님 하트 한 개 감사합니다. 강사님 너무 편안한 거 아닙니까?
지금 내 우린 어디에 있을까? 가장 예쁠 때에 너를 만나서 누가 뭐라 해도 뭐든 견딜 수가 있었어.
갓주디 빨간색 하트 반짝임 해쉬브라운 반짝임님 하트 한 개 감사합니다. 지금을 즐겨 언니 화이팅.
빛이 나는 널 위해 많은 걸 놓아야만 한대도 괜찮아.
꽃봉 물결표 친구 물결표님 하트 한 개 감사합니다. 내렸을 때 바지 지렸는지 확인시켜줘요.
난 알잖아, 넌 내 전부였던 걸. 날 잊어버릴 만큼 행복했어. 괜찮아, 내 모든 걸 잃어도 부시게 빛나는 널 볼 수만 있다면 봄날처럼 아름다웠어.
빨간색 하트 무더운 모노쿠브 빨간색 하트님 하트 한 개 감사합니다. 지금 표정을 말로 하면.
너와 나는 한 폭의 그림처럼 돌이킬 수 없는 시간, 새겨진 한 장면 속에 그림자조차 눈부셨으니까. 빛이 났던 우리의 기억이 점점 사라진대도 괜찮아 난.